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의 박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사월의 마지막 주 금요일 부산 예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는 주중에 비가 왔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뭐 비가 오면 최근에 지난주에 좀 비가 와서 그런지 몰라도, 어, 안쪽 주로가 조금은 나아졌어요. 유리할 건 없어요. 여전히 안쪽이 유리할 건 없는데 그래도 조금 나아진 부분이 있어서 음, 또 내일 전반부 주로 흐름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주로가 안쪽이 무거우면 전개가 절대적이기 때문에 능력보다는, 그래서 계속해서 <laughs> 말씀드립니다. 아, 저도 지겨워요. 아, 편성 자체는 월말이라서 굉장히 까다로울 줄 알았는데 막상 편성 금요일의 기-, 경우에는 막 아주 까다로워 보이진 않습니다. 일단 뭐 기복마 편성이 있지만 그래도 인기마 안에서 끝날 수 있는 경주들이 많고요. 혼전 경주 몇 개가 있는데 뭐 그런 경주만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편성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일 경주부터 한번 예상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주부터 승부예요. 저 일 경주 승부를 잘 안 하는데 요거는 승부 가치가 있다. 그래서 일 경주 한번 승부처로, 어, 붙겠습니다. 얘를 한번 지워보려고요. 디아블로킨. 선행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행 나설 가능성이 높은데 이번 경주는 앞에 나서는 말이 많아요. 할리우드 파티도 빠른 말이고 여기에 마하비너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빠릅니다. 근데 앞에 나가는 말들이 지구력이 좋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뭐 디아블로킨이 앞에서 뭐 버틸 가능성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얘는 정말 위험한 인기마입니다. 왜냐하면 직전에 인기 칠 위예요. 터졌죠. 육백 배 터졌는데 터트린 말이 그 다음 경주 들어오는 경우 많지 않습니다. 거기에 이번에는 빠른 말들이 많아서 선행 못 나설 가능성도 약간은 있고, 그래도 저는 거의 선행 나설 것 같아요. 선행을 나선다 하더라도 직전에는 소위 말해서 기습선행, 네, 도주하면서 거리를 벌린 이후에 과다채찍 나왔습니다. 겨우 버텼던 그런 말이기 때문에 이 디아블로 킨은 빠질 수다, 빠질 수가 있다라고 생각되고, 예, 이번 경주에 뭐 편성이 이러니까 가능성 있는 말들이 들어오면서 의외로 중배당 이상 나올 수 있는 경우도 다 판단돼서 일 경주 일 번마 디아블로킨, 이건 뭐 빠지면 어쨌거나 배당이죠. 뭐 삼쌍, 삼, 삼복 모두 저는 이건 한번 지워볼 만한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해요. 주행심사 때 걸음만 생각을 해보면 이 직전에 진짜 유현명이 기가 막히게 타서 들어온 말인데 기수가 또 바뀌었어요. 조인권이로. 그래서 저는 일 번 디아블로킨을 지우고 중배당 이상 노리는 승부처 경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이것도 축이 없죠. 축이 없습니다. 기본마 편성인데 전체적으로 추임마가 많습니다. 에, 인기를 끌어줄 말이 밀크데이, 진마크, 메이저포스의 갤럽보입니다. 사 강으로 팔려주는데 에, 네 마리가 모두 추임마에 가깝습니다. 근데 갤럽보이 같은 경우는 훈련도 별론 것 같고 일 번입니다. 비가 와서 뭐 안쪽이 좀 유리해졌다 하더라도 어쨌거나 추임마 일 번은 유리할 건 없어요. 그래서 뭐 결국은 제가 직전에도 이 진마크란, 어, 진마크란 마필을 추천을 드려서 맞췄는데 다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전 가급적이면 이 주 만에 출전한 말을 선호하진 않아요. 이 주 만에 출전한 말들의 입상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선호하진 않습니다만 분명 메이저 포스보단 센 말이고 직전 걸음만 보면 밀크데이란 마필도 뭐 추임력은 있습니다만 마지막 한 방이 없어요. 제 판단엔 마지막 한 방이 없고 직전에 또 갤럽보이한테도 깨졌기 때문에 오 번마 진마크가 가장 나은 축으로 판단되고요. 얘가 문제죠. 얘가 원더, 원더걸 오백사십일 킬로그램의 보폭마입니다. 배당만은 맞는 것 같은데 좀 팔릴 것 같은데 보폭이 좋아서 <clears throat> 버틸 가능성이 있는데 얘도 마지막 한 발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얘를 뭐 주력으로 노리거나 그럴 가치는 없습니다. 반칙 이상 볼 가치는 없어서 이거 복병으로 팔리는데 복귀를 해보면 그냥 보폭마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데뷔전을 천사백을 쓴 거죠. 뭐 이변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이 분량 이십 퍼센트 주로의 일 분 공이 초 육이라는 기록은 대단할 건 없다. 조교 때 조금 찐다고 해서 지금 복병으로 팔릴 것 같은데 사 세입니다. 사 세. 사 세라서 너무 세게 보지 마십시오.
저는 오히려 이런, 에, 추임마 편성에서는 결국 앞장 나서는 말이 유리해요. 선행 나서서 일단 삼 차, 이때는 선행 나섰는데 선행 뺏기면서 꽝. 사실 선세, 에, 서, 선세이션 파티는 요때 말고는 보여준 걸음이 없어서 오히려 애니라인 십이 전이나 뛰었네요. 역시 뭐 보여준 건 없죠. 보여준 건 없는데 천육백도 뛰어봤고 천사백도 뛰어봤고 이번에는 음, 의지만 있으면 한번 선행을 나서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이번 경주 배당마필은 애니라인 같습니다. 이번 경주는 뭐 저는 진마크를 다시 한번 추천드리면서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 경주죠. 일 번은 저는 세게 안 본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이것도 추천 경주로 한번 붙겠습니다. 이게 열 마리밖에 안 됩니다만 축이 없습니다. 아스티갈부터 보겠습니다. 오 세 암말 포인마필입니다. 데뷔 전부터 인기를 모아줬던 말인데 지구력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 안 돼요. 될 듯 될 듯. 마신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인기마로 팔리고, 아 이번에는 선행편성이라서 또 팔리고, 안 됩니다. 안 돼. 이번에는 선행편성은 만났어요. 선행편성은 만났는데, 아니 뭐 천이백도 안 되는 말인데 뭐 천삼백이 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얘를 놓고 어떻게 합니까? 오 세 포인마필이기 때문에 이제 더 나올 걸음이 없어요. 얘는. 아스티갈은 더 나올 걸음이 전혀 없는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얘를 축으로 놓고 가기엔 분명히 찜찜함이 있고, 여기 또 뭐가 팔릴까요? 야생, 야생화 팔릴까요? 저는 이때 주행심사 두 번째 주행심사 때 걸음이 좋아서 좀 기대치가 있었는데 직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말은 안쪽이면 유리할 게 없다. 결국 안쪽이라서 못 뛴 걸 수도 있는데 너무 형편없는 걸음이었어요. 악병마기 때문에, 아니, 기대는 악병마기 때문에 얘를 놓고 갈 생각도 없습니다. 그래서 음, 그 중에 배당마는 뭐 이, 이 정도인데 숨겨진 말을 놓고 한번 승부를 걸 생각입니다. 지금 뭐 니아놈 포인트 뭐 이런 마필 팔리면서 이놈저놈 아스티갈 중심으로 이놈저놈 다 팔리는데, 저는 조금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복병을 놓고 중배당 이상 노리는 승부처 경주로 삼 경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경주입니다. 이것도 혼전도가 있어요. 왜냐하면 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스파이스 인디 직전 이 착했죠. 이터널 히어로가 공백이 있습니다만 그 이전에 육 등급 편성에서 이 착 두 번에 삼 착 한 번이기 때문에 뭐 기본 능력이 있죠. 여기에 재검시 걸음도 괜찮은 편이고, 여기에 천마브라보, 천마와서, 필그림, 머니백, 원더풀 파일, 킹파티, 뭐 안 되는 말이 없네요. 정말 안 되는 말이 열두 마리 중에 열한 마리가 돼요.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서 결국은 비케이 뉴문이 여기서 가장 낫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건은 안 좋죠. 게이트가 외곽이니까. 하지만 뭐 훈련은 흠잡을 데가 없고, 어쨌거나 직전 편성을 보면 잣나무길이 사 등급 승급전에서 바로 대가리를 쳐버렸어요. 물론 전개의 운이 좀 많이 따랐죠. 그리고 그린치타 같은 경우도 십일 번이었나? 외곽을 삥삥 돌고도, 어, 직선에서, 어, 그 김영근이가 잘 탔으면 얘 들어올 뻔했죠. 그래서 이 편성이 그렇게 약해 보이지 않습니다. 뭐 그 이전 걸음만 보면은 사실은 긴가민가한 말은 맞는데 일단 훈련이 괜찮아요. 그래서 얘는 걸음 신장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번에 직전보다 더 뛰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되고, 어쨌거나 뭐, 어, 십이 번입니다만 초반 선두력이 다른 말에 비해서는 조금은 나아요. 그래서 앞에서 두세 번째 정도만 붙여준다면 일단 가장 유력해 보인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십이 번은 뭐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줄 겁니다. 아마 십 번과 더불어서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줄 그런 말인데 십이 번이 축마로 가장 낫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뭐 다 되기 때문에 <laughs> 압축은 안 됩니다. 축마 정도만 말씀드린 경주입니다. 오경주입니다. 이것도 뭐 근사한 옷의 축이 있습니다. 라운드 파이팅. 이 말은 데뷔전 때부터 기대는 압벽이 있습니다. 계속 기대면서 능력 발휘가 안 됐는데 직전에 대차승이에요. 소위 말해서 포텐이 터졌어요. 이제 에, 더 뛰어줄 일만 남아있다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직전 편성 인정 안 되죠. 센 말들이 없, 없으니까. 그래서 빠질 수는 있는데 사실 이 편성이 센 편성이 아닙니다.
뭔가 앞에서 버티는 정도의 히트더 로드. 여기에 뭐 직전에 뭐 한 번 들어왔는데 그 이전에 보여준 건 없는, 어, 말. 여기에 화랑 에이스 같은 경우는 천이백에서 천육백으로 거리를 급격하게 늘었기 때문에 장담이 안 되죠. 그래서 결국은 천사백 미터 대차성을 거뒀던 라운드 파이팅이 여기서 한 수 위의 능력을 뽑아낼 것으로 판단됩니다. 후착 접전이죠. 후착 접전인데 전 직전에 추천드렸던 마필 트리플 스톰, 이 말이 뭐 발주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어, 뭐 끌리고 그래가지고 몰기는 까다로운데 오히려 십이 번이 낫습니다. 모래 안 맞고, 어, 직전처럼 차분하게 따라간다면 또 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 말은. 왜냐하면 뭐, 어, 이땐가요? 다시발 늦발하고도 대어마 같은 마필 추입으로 꺾어봤던 말이기 때문에 분명히 기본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 인기 마필인 히트, 히트 더 로드 반만 신차라면 얘가 더 재밌죠. 트리플 스톰. 그래서 저는 구 번만 라이, 라운드 파이팅을 축구로 해서 뭐 십이 번 쪽 일단 추천드리겠고, 터치미 엔드 일 번이네요. 안쪽이 가볍다 한번 보십시오. <clears throat> 안쪽이 좀 가볍다 한번 보십시오. 안쪽이 가벼우면 에이스포테는 한번 터트릴 말이죠. 축의 후착 접전인데 복병도 많아 보이는 경우입니다. 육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승부처 경주 붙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 마리 팔리죠. <clears throat> 해나메모가 팔리고, 여기 미라클선이 팔리고, 밀리언뱅크가 팔립니다. 제가 볼 때 여기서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대가리예요. 한 마리는 그냥 대가리라고 저는 믿고 있어서 그 말을 놓고 이번 경주 복병이 많죠. 에이스킬러, 쏜살처럼. 전 얘도 복병이라 생각해요. 케이보스도 복병이라 생각해서 그냥 쉽게 세 마리 안에서 끝날 경주가 아니다 판단돼서 믿는 축에 붙여가지고 한번 중배당 이상 한번 노리겠습니다.
칠 경주입니다. 금요일 여덟 개 경주 중에 가장 혼전도 높은 경주 중에 한 경주입니다. 믿을 말이 없어요, 사실. 이거는 사실 저도 마지막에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laughs> 막권 바꿀 수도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십일 번만 마이데스티니 가장 좋게 봅니다. 이 말은 어, 앞백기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주로 훈련을 거의 못해요. 거의 못하는데 막상 말을 보면 상당히 좀 잘생기고 뛸 말입니다. 그래서 뭐 선행선임마죠. 앞에 붙여서 버티는 말인데 기승기수가 페로비치로 교체가 됐다는 측면이 일단 있고, 얘가 문제죠. 소나도르를 믿을 수 있느냐의 문제인데 저는 이 말은 못 믿겠어요. 못 믿겠어요. 천육백에서 천사백으로 거리를 줄였기 때문에 이번에 인기 일 위로 팔리는데 매번 한 방이 좀 아쉬운 모습, 기복을 보이거나 한 방이 아쉬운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서 두 마리 인기를 끌어주는데 전 구-, 굳이 뭐 우열을 가린다면 마이 데스티니 쪽을 조금 더 세게 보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탈까요? 소나도르가 선행밖에 없을 것 같은데, 선행 나선다고 해가지고 잘 뛴다는 보장이 없어서 십일 쪽이고 글로벌 톱은 제가 볼 때 조결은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 아치픽 같은 경우는 말이 작아요. 뭐 근성마기 때문에 혼전시 분명히 한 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말인데 말이 작아서 천사백은 물론 왔습니다. 천사백에서 오긴 왔는데 아니, 소-, 솔직히 저는 믿어 못 믿어 수준이고, 그나마 전개가 잘 나온다면 반제 기적, 기적 정도죠. 그리고 좀 더 터트려 준다면 골드캔디겠죠. 추임합니다. 무너지면 올라오는 말이에요. 요때 기수가 안쪽으로 추입하는 바람에 바깥쪽 추입했으면 좀 재밌었을 텐데. 그리고 직, 직전도 기수가 잘 탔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앞에서 끝나는 바람에 능력 발휘 안 됐는데, 이 앞선 무너질 만한 어떤 편성이죠. 이거 혼전 경주이기 때문에 앞선 무너지면은 한 마리 쑥 올라올 텐데, 그렇다면 골드캔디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저는 십일 번 쪽을 보는 것 같은데 이번 경주 어려워요, 사실. 가능성 있는 말들은 많은데 확실히 느낌 있는 말이 없어서 조금, 어, 융통성 있게 주로 흐름이라던가 기수 컨디션 보면서 마지막 막권 압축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경주입니다. 이거는 극단적인 결과가 예상돼요. 극단적인 결과. 최저배당 가능성도 높아요. 최저배당 가능성도 높고 아니면 얘가 빠질 것 같아요. 삼 번이 빠질 것 같아요. 인기 일 위가 월드체인지인데 선행이죠. 선행 보장받았습니다. 안쪽 말들이 빠른 말이 없고 선행을 뺏을 만한 말이 한 오 번? 영광의 축제? 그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선행은 보장받았어요. 그래서 삼 번이 선행 나서고 구 번이 옆에 붙고 경주가 느리, 느리게 이끌면 그냥 땡땡 붙습니다. 삼 번, 구 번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저는 월드체인지는 불안한 인기마입니다. 월드체인지를 굉장히 불안하게 보고 있어요. 제가 이 말을 예전에도 좀 의심을 했던 이유가 월드체인지 같은 경우는 그 이전에 작년 시월달 경주 같은 경우는 스카이모 같은 마필한테 대차로 깨졌죠. 물론 이때 천팔백 첫 도전입니다. 그리고 이때 대상경주 나와가지고 꼴찌했어, 꼴찌. 킹골리앗하고 같이 십구 조 말 두 마리가 꼴찌했어요. 근데 십이월 십칠일 때 들어왔죠. 최적 전개해서 왔는데 제가 이때부터 의심했던 이유가 정, 저는 뭐 대한민국 예상가 중에 아마 이 경주 템포에 대해서 가장 민감할 겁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냥 이렇게 복귀만 해보면 알 수 없는 부분이에요. 경주 빠르기에 따라서 그 말에 대한 평가가 달라집니다. 그렇잖아요. 경주가 일 분 공사 초 일 굉장히 느렸기 때문에 앞에 나가는 말이 유리하죠. 경주 느리게 이끄는데. 그래서 저는 이 쿨가이가 계속 강추로 팔릴 때도 계속 의심했던 말 이유가 이런 거에 있습니다. 이 경주는 일 분 공사 초 일이면 빠른 거 아닙니다. 그래서 앞에 나간 두 마리 그냥 버텼다라 볼 수 있겠죠. 그리고요, 직전은 제가 볼 때 사기예요, 사기. 제가 이거 보면서 놀랬어요. 천 미터까지 일 분 공칠 초 오. 이게 오 등급도 이렇게 안 떠요.
빠른 경주는 일 분 공공 초나 일 분 공일 초도 나옵니다. 육 초, 칠 초 나오죠. 일 초가 육 마신 잡으면 사십 마신 차이 나는 경주 페이스예요. 이게 뭐 사기지 뭐 이게. 결국 직선에서의 탄력 싸움, 직선에서의 빠따 싸움이었다라고 보기 때문에 직전 경주 의미가 없습니다. 직전 경주 의미가 없어요. 그냥 직선에서의 탄력 싸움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 월드 체인지 직전처럼 또 선행을 나섰기 때문에 다른 기수들이 그냥 줄서기로 다 따라가면 또 버틸 가능성은 있죠. 하지만 빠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저는. 이번에는 외국인 기수도 있고, 어, 그래서 과연 그렇게 직전같이 줄서기, 완전 줄서기. 그러니까 천팔백 이 차 캔디 일 분 오십팔 초예요. 오 등급도 나오겠다 이 정도 기록이면. 삼 번보다는 구 번이 낫습니다. 삼 번보다는 구 번이 낫고, 만약에 이게 제가, 음, 화요일날 말씀드렸다시피 초반부터 치고받고 한다 그러면 뭐, 어, 이상한 말이 올라올 수 있죠. 십 번 같은 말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 번 같은 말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추천드린 마필 클린샷 일 번 같은 말도 가능성은 있어요. 일 번이 유리해 보이진 않죠. 당연히 일 번이 유리하지 않아서, 어, 좀 그런데 지, 지지난주인가요? 박지희가 한번 안쪽 갇혔을 때 어떤 파해법을 만들어냈죠. 의도적 늦발 이후에 외곽에서 무빙 떠서 이 착을 했었죠. 아, 대단한 기승술이었습니다. 정말. 어, 보고 놀랬는데, 아, 트라이엄프 킹이군요. 트라이엄프 킹을 그렇게 탔어요. 이 번이었는데, 예, 박재희가 의도적으로 늦발을 유도한 이후에 무빙으로 외곽으로 빼가지고 그렇게 탔는데, 사실 김철호한테 그 정도를 뭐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어쨌거나 <clears throat> 이게 혼전을 올라간다면 클린샷 같은 경우 초반부터 그냥 자꾸 늘어졌으면 좋겠어요. 어설프게 앞에 붙인다 그러면 안쪽이 무거우면 또 꽉 나기 때문에 좀 그렇게, 에, 탔으면 좋겠는데, 삼 번이 만약에 부러진다 하면 이거는 배당이죠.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 경주니까. 어쨌거나 이 편성은 삼 번보다는 구 번이 조금 더 낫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금요일 여덟 개 경주 예상을 마치겠습니다. 같은 측면에서 루카스 선은 안 됩니다. 직전 사 착했는데 일 분 공칠 초 페이스니까 최적 전개에서 앞에서 버틴 거예요. 그 이전 사이즈는 안 돼요. 제가 볼 때. <laughs> 제가 오두에서 빼버렸어요. 그냥. <laughs> 이거 들어오면 욕먹을 텐데 오두에서 빼버렸어요. 음.
구 번이 일단 가장 낫습니다. 일단 금요일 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부 주로 흐름 잘 체크하셔서 금요경마 꼭 이기십시오. 건승하시는 금요일 되십시오. 저는 그럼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